자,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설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clears throat> 브이몬 두 마리 준비했습니다. 예, 두 마리 키우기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다 5단일 순 없어서 한쪽만 5단을 하고 한쪽은 급하게 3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 또 어떻게 보니까 얻어져서, 예, 공짜로 얻어진 아이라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엑스브이몬 쪽 크기 작 좀 할게요. 얘가 지금 열매를 엄청 처먹었는데 안 되네요. 태생 5단입니다 얘는. 근데 여기를 못 넘겨 지금. 짭5단도 아니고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5단인데 5단 뭐 125%를 못 넘겨요 지금. 아무리 먹여도. 고생 좀 할 것 같습니다. 얘는 한 128% 찍으려면 고생 좀 하겠어. 말을 안 더 처먹어서. 밑에 수경부 시간 빠지는데 진짜 이럴 건가. 왜 이러는 거야? 왜 여기서 안 커지는 거야? <laughs> 왜 이러세요 저한테. 이 열매가 이상한 게 아닐까? 이 열매가 이상한 것 같은데 잠깐만. 왜 이러지 나한테? 똑같은데? 먹이나 마는데? 그냥 오늘 내가 운이 안 좋은가 봐요. <laughs> 아, 왜 그러지? 나한테? 이상하다. 여크 떴어. 와, 119. 4단 될 뻔. 한번 진짜 엄청 커질라 그러나? 왜 그러지? 뭐야, 123% 고정이냐? 뭐냐? 여크? 일단 125%에서 둬야겠다. 여기서 안 커져요 지금. 일단 컨텐츠를 진행하게 해야 되니까 키우는 거 먼저 할게요. 네. 양쪽 두 마리 준비했습니다. 한쪽은 3단이에요. 하나는 알포스 브이드라몬입니다. 네. 얘부터 먼저 할게요. 캡슐이랑 궁 다 진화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얘는 바꿀게요. 엑스브이몬으로.
펀치를 때리다 말아. 때리다 말아 지금. 이쯤이면 뭐 하나 진화해야 되는데 진화가 안 되냐? 레벨 제한이 심한가? 원래 캡슐에 레벨 제한 없었던 것 같은데 레벨 제한이 생겼다? 제가 안 하는 동안 뭔 일이 생긴 거죠? 캡슐에? 캡슐에 레벨 제한 없었던 것 같은데 언제 생겼지? 금방 하겠네. 좋아 좋아. 저축력이 2000이라서 충분합니다. 오케이. 매그너몬이라며 왜 고르고몬이 됐어? 내가 좀 잘못 봤냐? 매그너몬 하면서 고르고몬이 됐어. 진화 풀고 고르고몬 보여줄 생각이 없었는데 일단 고르고몬을 먼저 보여줬네요. 네. 화염드라몬으로 진화하겠습니다. 일단 1수밖에 못 쓰는 것 같구만. 아, 화염 로켓! 3단이라 많이 작습니다. 화면을 좀 땡길게요. 그리고 시점은 디지몬 시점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3단이라 가지고 많이 약하다. 스킬에 의존하지 말아야겠다. 이거 스킬 쓰레기다. <clears throat> 지금 액세서리 효과도 안 받아지기 때문에. 이수 언제 배우지? 38에 배우네. 아직 멀었네. 자, 그럼 매그너몬으로 한번 진화해봅시다. 업적을 땄는데 미친 고르고몬으로 진화하고 있어. 깜짝 놀랐네. 버그인가? 매그너몬. 매그넘 어택. 섬광피해.
확률이 몇이길래, 확률이 35%인데 저렇게 잘 떴다고? 바로 뜬다고 지금? 어이가 없네. 얘는 3수입니다, 여러분들. 3수예요. 매그나는 궁으로 칩니다, 여러분들. 근데 별로 안 세요. 저 다 3단이라 가지고 지금 차라리 알폭스가 더 나을 거예요, 아마. 3수가 광법인 것만 빼면 별로 좋은 편이 아니라서 얘는 41까지 찍을게요, 얘는. 금방 찍으니까. 오, 붕괴 효과 발동. 플라즈마 슛. 3수는 익스트림 지하드. 공격력이 412밖에 안 되네. 이수 몰빵한다. 이수다. 넌 이수다. 이수가 나온 것 같으니까 이수 몰빵하는 걸로. 스킬은 찍는 건 자유입니다. 예, 자유예요. 알아서 찍으시면 됩니다. 본인이 마음에 드시는 거에다 몰빵하면 됩니다. 결과는 똑같기 때문에 어차피. 붕괴 효과 발동. 스킬 데미지 9% 증가. 스킬 데미지 나쁘지 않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속성이 백신인데 지금 백신이 차고 있는 건가? 차고 있네. 플라즈마 슛! 아우, 데미지 와서. 매트에 기백을 쓴다면 어떻게 될까? 와우. 많이 박히는데 원래 태생이 데미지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기백을 써도 반피밖에 못 깎네. 아쉽네. 그냥 때려잡는 게 더 빠를 듯. 평타가 더 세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한 방이 안 나기 때문에 아직 다 됐어. 이제 익스트림 지하도 다 배워간다. 40일 언제 찍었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이거. 디지몬이 약하니까 이게 쉽지가 않구만.
1수 붕괴 효과는 좋네요. 추가 데미지가 그러니까 700씩 들어간다는 얘기야. 결국에는 703번 들어가면은 2수하고 맞먹는 겁니다. 데미지가. 거의 뭐 2000 가까이 뜬다고 봐야 되고, 1수도 붕괴 효과가 제대로만 바뀐다면은 성광 피하고. 오케이, 알포스 브이드라몬은 진화할 수 있고, 익스트림 지하드 배웠습니다.
익스트림 지하드.
지하드도 배웠고, 익스트림 지하드 하는데 안 맞아. 범위가 짧아. 그지 같은 거. <laughs> 범위가 짧네요. 범위가 짧어. 제대로 때렸는데 삼수 몰빵해야지 나머지. 범위가 짧네요. 볼트몬한테 때려볼까? 많이 다는데? 엑스트림 지하드 별론데? 데미지가? 아니다. 세다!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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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내 액세서리 효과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세다. 와라 얘들아. 여기다, 여기다. 모여라, 모여라. 나쁘지 않아. 쿨타임이 긴 거 빼고는 나쁘지 않아. 쿨타임이 4초였으면 좋았을 텐데. 한 번만 더 쓰면 끝난다 얘네. 보통 일반 몹은 우두머리 아니었는데 두 방 컷이네요. 그렇지. 오케이, 40일까지 됐고 나쁘지 않은 데미지를 보여줬어요 지금. 괜찮은 데미지야 이 정도면. 반피 이상 깎였잖아 일반 몹은. 우두머리가 많은 데 가서 쓰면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우두머리가 별로 없다 보니까. 컴온. 사냥 효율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물론 저라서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여러분들 액세서리 다 빼고 하면 데미지 안 나옵니다. 네. 지금 저라서 데미지가 좀 나오는 겁니다 지금. 악세 데미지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데미지 넣을 수 없다는 점, 네, 유의하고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처럼 넣을 수가 없어요 이거를. 네. 똑같이 액세서리 맞추고 그랬으면 가능한데.
Good. 46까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알포스 샤이닝 포스 배우려면 기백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일로와봐. 일로와봐. 다 일로와봐. 어디로 모여봐. 기백 쓰고. 아, 얼마 안 박히네. 기백 생각보다 뻥튀기가 그렇게 안 심해서 어쨌든 두 방 컷. 33. 거의 한 방 날라간다, 일반 몹은. 기백 쓰니까. 확실히 30%가 더 많이 달긴 다는구나. 2수 한 방. 그렇지. 1수는? 아, 까비. 별로 안 달아. 2수가 짱이네, 데미지가. 짱짱 면역세네요. 한 방 나고요. 우두머리한테 안 써봐도 우두머리 한 방 안 날 것 같은데 써봅시다. 한 방 안 나. 역시. 역시 한 방 안 나. 기백 쓰면 한 방 나겠다. 붕괴 효과 발동한다든가 그러면은 한 방 날 것 같고요. 붕괴가 근데 잘 안 터져가지고 효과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스킬 자체 효과는 좋은데 퍼센트가 쓰레기라 가지고 1수보다 확률도 안 좋고 거의 1수, 2수 매한가지긴 한데 10% 차이는. 아, 붕괴 효과 떠도 한 방 안 나네. 아, 더러운 스킬. 볼트만한테 이 정도 다면 많이 단 거지. 예. 역상성이지. 얘라도 한 방 나면 다행인 거고. 이거 백신 다 채우면 데미지 더 세질 것 같습니다. 5% 정도는 더 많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 백신도 안 차있는 상태에서 쓰니까 추가 속성 데미지를 좀 채우면은 강화 좀 때리면은 쓸만해지겠어. 물론 끝강 안 해도 되고요. 어차피 3단이라 대충 강화해서 쓸 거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 무조건 한방이고요. 누군데 나에게 말을 걸었을까요? 아하. 그건 알고 있었지. 닉네임 맞추는 거. 근데 누군지를 알았는데 또.
오케이. 1업 남았고요. 백신은 나중에 채워서 한번 해보고, 지금 다 채우려면 너무 오래 걸려요. 기약이 없기 때문에. 기악 말고 기약. 네, 기약. 그러니까 이거 만약 기다릴 수 없다는 뜻입니다. 네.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평타 한 방 난다 이제. 제대로 때리면. 오케이. 샤이닝 포스 쓸 수 있게 됐고요. 오케이. 아, 얘는 좀 3단인데 크기가 이 정도면 나쁜 편은 아니네. 예. V포스 한번 써주고, 도감 채웠을 건데 지금 도감 여기쯤 있을라나? V몬인데 여기 있지 않을까? 여기 있다. 다 채워서 못 받네. 예. 다 채웠는데도 못 받아. 확실히 알포스가 더 세구만. 알포스는 2스나 1스 둘 중에 한 군데다 마스터하는 게 좋은데, 좀 더 딜을 원하시면은 2스가 낫고 퍼센테이지가 확실히 높기 때문에 1스로 마무리 치고 싶은 사람들, 좋아하시는 분들 1스에다 마무리하는 게 좋고, 전 2스에다 찍겠습니다. 1스 커버가 안 될 것 같아요. 강화해도. 알포스가 생각보다 많이 잡아먹네. 이럴 거면 매그노몬이 낫겠어. 확실히 사거리는 멀어서 좋은데, 어떤 분이 브이드라몬 제가 키우는 거 보고 싶다 그러셨는데 3단이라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준비해온 게 3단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전 열심히 노력했고 안 돼서 어쩔 수 없었고요. <laughs> 자연부화 3단이라도 된 걸 요즘 행복해야 돼. 3단도 잘 안 돼요. 뭐 확률 조작했는지.
만족해야죠, 이걸로. X는 5단 붙었는데. 아, 나 지금 녹화 중인데 오라네. 아, 꼭 녹화 중일 때 오래, 사람들이 진짜. 녹화를 끊어야겠구만.